이천이십사 년 동국대학교 영재교육원 드론 여름캠프, 미래의 드론 전문가를 꿈꾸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 동국대학교 영재교육원에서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이 시작됩니다. 바로 한국드론교육센터와 함께하는 드론 여름캠프입니다. 과학기술에 대한 열정과 호기심이 가득한 학생들을 위해 마련된 이번 캠프는 드론 기술의 이론부터 실습까지 포괄적인 교육을 통해 미래의 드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왜 드론 교육이 중요한가? 드론 기술은 이제 우리의 일상과 산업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기술로 자리 잡았습니다. 농업, 물류, 촬영, 재난 대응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는 드론은 그 가능성만큼이나 깊이 있는 이해와 조종 기술이 요구됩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이러한 드론 기술을 학생들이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도록 돕고 있으며, 이번 여름 캠프에서는 특히 영재 학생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맞춤형 교육을 제공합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전문성과 차별화. 한국드론교육센터는 국토교통부와 교육부로부터 인증받은 드론 교육 전문기관으로 드론 국가자격증은 물론 다양한 드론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동국대학교 영재교육원과의 협업으로 진행되는 여름 캠프에서도 케이디이씨만의 체계적이고 실습 중심의 교육 방식이 적용됩니다. 학생들은 드론의 기본적인 비행 원리와 안전 규칙을 학습한 후 직접 드론을 조종하며 실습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론에서 끝나는 교육이 아닌 실질적인 드론 조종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 경험을 쌓게 됩니다. 열정과 도전이 넘치는 캠프. 이번 캠프는 단순한 교육을 넘어서 학생들이 직접 드론을 조종하며 도전할 수 있는 다양한 미션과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수 학생들에게는 드론 스무 대와 특별한 상품이 제공되며 이를 통해 학생들이 더욱 드론 기술에 몰입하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이민기 한국드론교육센터 대표는 학생들이 드론을 통해 기술적 호기심을 자극받고 미래의 드론 산업을 이끌어갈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번 캠프가 학생들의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학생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응원하며 이천이십사 년 동국대학교 영재교육원 드론 여름 캠프는 학생들이 단순한 기술 습득을 넘어 미래의 무한한 가능성을 탐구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이번 캠프가 학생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이라고 확신하며 드론 기술을 통해 그들의 미래를 더 넓게 바라볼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